안녕하세요. 목포시체육회 농구지도사 김성록입니다. 농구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은 패스, 드리블, 슛입니다. 오늘은 네 가지 패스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패스를 받을 때 팔을 편 상태에서 양손의 모양을 삼각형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공을 잡으면서 가슴 쪽으로 당겨 충격을 흡수합니다. 패스를 받는 동작을 배워보았으니 이제 다양한 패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체스트 패스입니다. 체스트 패스는 공을 가슴에서 가슴으로 보내는 기술입니다. 엄지, 검지 손가락으로 공을 튕기듯이 던져줍니다. 손등을 마주보게 하고 상대방이 가슴 위치에서 받을 수 있도록 패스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바운드 패스입니다. 바운드 패스는 공이 땅에 닿은 후 튕겨 올라오는 공을 받는 패스입니다. 공을 받는 사람이 3분의 2 지점에 체스트 패스로 던집니다. 공이 바닥에 떨어지면서 탄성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받는 사람은 편하게 배 위치에서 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one-hand 패스입니다. One-hand 패스의 경우 수비의 방해로 chest 패스가 어려울 경우 사용하는 패스 기술입니다. 한쪽 손목이 꺾인 상태에서 공이 가슴 옆에 오도록 당겨주세요. 손목의 스냅을 이용하여 공을 밀어주고 백스핀을 주며 팔을 일자로 뻗어줍니다. 이때 몸의 회전을 최대한 적게 하고 팔로 정확히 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오버헤드 패스입니다. 오버헤드 패스는 머리 위에서 주고받는 패스로 키가 큰 사람에게 패스를 하거나 수비의 방해를 피해 패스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공을 머리 위로 올려 잡습니다. 어깨와 손목을 이용하여 위에서 뿌린다는 느낌으로 패스를 해줍니다. 지금까지 농구에서 중요한 세 가지 기술 중 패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공을 상대편 코트까지 이동시키는 방법에는 패스와 드리블이 있습니다. 실전 경기에서는 드리블보다 패스가 더 빠르고 찬스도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농구를 잘하기 위해서는 패스 기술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오늘 배운 패스 동작을 활용하여 실전 경기에서 멋진 활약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